아이와 엄마가 함께 성장하는 공동체 학교 끝나고 만나 대표자 박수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올해 초등학교에 입학하게 된 아들을 하나 두고 있는데요. 마을 안에서 아이가 안전하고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어서 마을 공동체 활동을 찾아보게 되었고요. 마음이 잘 맞는 엄마 열 분과 함께 활동하게 되었습니다. 엄마들끼리 그룹을 이루고 동탄 내에서도 여러 호수공원이나 선납제 그리고 플로깅 어, 이런 야외 활동도 많이 다니면서 자연물을 놀이도 하고 요리 활동이나 그리고 미술 활동, 앉아서 할 수 있는 활동들을 많이 했었습니다. 어, 즐거웠던 건 사실 매번 <laughs> 그랬던 것 같고요. 아이들은 집에 안 간다고 뗐을 정도로 사실 아파트 안에서 옆집이나 윗집도 누가 사는지 잘 모르는 상황이에요. 근데 내가 믿을 수 있고 의지할 수 있는 친구나 언니, 동생이 생겼다는 것만 해도 되게 마음이 안정되더라고요. 정말 이게 마을이란 게 이런 거구나라는 생각이 또 들고, 같이 활동했던 어머님들께서 이제 많은 아이디어를 주시고 계세요. 그래서 주말마다 가족이 모두 모여서 체험해 볼 수 있는 여행이나 체험 콘텐츠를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얘기도 하셨고, 같이 모여서 밥도 먹고 간식도 먹고 이제 활동이나 프로그램도 하면서 지낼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좀 마련해 보는 게 어떤가 이런 얘기도 나왔었고요. 학교 끝나고 만나 오래오래 함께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서현초등학교 일 학년 오 반 엄도윤입니다. 친구들아, 다음에도 또 만나서 재밌게 놀자. 고마워.